건별 성경 녹음하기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2월 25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욥기 22장부터 24장 말씀입니다. 욥기 22장 21절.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22장에 엘리바스의 세 번째 말이 나옵니다. 그는 구체적이고 직설적으로 욥이 죄인임을 지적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의해 쓰임받는 인간이 어떻게 스스로의 행위로 하나님께 유익하겠느냐고 반문하며 언제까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죄를 범할 것이냐고 비난합니다. 그러면서 의인이 기쁨과 악인의 멸망은 당연한 인과응보의 법칙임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인간을 용서하며 구원해 주신다는 진리를 말하고 있지만 구원이 우리의 행위에 대한 보상 이전에 하나님의 선택과 선물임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올바른 진리를 말하지만 욥을 공격하는 잘못된 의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사용하는 사람의 의도와 방법에 따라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도 엘리바스와 같은 어리석음을 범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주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사용하는 일이 없도록 지켜주세요. 욥기 23장 10절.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23장은 엘리바스의 세 번째 말에 대한 욥의 대답입니다. 엘리바스의 말 하나하나를 꼬투리 잡아 대답하는 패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을 들어주시기를 기대하는 소망으로 이야기합니다. 자신은 이미 하나님께 용서를 입은 자이기 때문에 심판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마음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말을 들어주시는 분이시고 심판보다는 단련을 위해 고난을 주시며 하나님이 단련하신 후에는 자신이 순금같이 정해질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작정하신 일은 끝까지 이루시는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은혜를 구하며 사람 앞에서 변명하는 대신 하나님 앞에 참된 신앙인으로 서기를 결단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순금같이 정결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은혜를 구하는 참 신앙인으로 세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욥기 24장 22절 24절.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을 끌어내시나니 일어나는 자는 있어도 살아남을 확신은 없으리라. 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천대를 받을 것이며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되리라. 23장에서 시작된 욥의 대답이 24장에서도 이어집니다. 욥은 친구들이 의인은 고난에 빠질 수 없다고 주장하지만 죄를 짓고 있음에도 더 부유해지는 악인들이 있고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은 더욱 힘들어지는 현실이 있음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악한 자들을 내버려 두시는 것처럼 보이나 그들을 살펴보고 계시며 궁극적으로는 분명하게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음을 믿고 자신은 끝까지 고난을 견뎌낼 것이라고 다짐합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기다리며 걸어가는 사람이 참된 믿음의 사람입니다. 어떤 고난을 만나더라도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의 때를 기대하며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인도해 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시작하게 하시고 특별히 욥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생각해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에게 닥친 상황이 어떤 어려움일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